24일에 상하이에서 하루 묵은 호텔은 이 JI 호텔이라고 하는데요. 여기가 올해 4월에 그 상하이 모터쇼 끝나고서 하루 묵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 좀 마음에 들었어요. 깨끗하고 뭐 도심 근처에 있고 가격 적당하고. 이번에 근데 검색을 해보니까 그 올해 4월보다 좀 싼 게 나왔더라고요. 311위안, 이번에 311위안이니까 한 55,000원 정도 되는데요. 이게 웃긴 게 영어 그 씨트립 영문 버전으로 검색을 하면 최저가 그 312위안짜리가 나오고, 한국어로 <laughs> 검색을 하면은 그 최저가가 안 나와요. 비싼 거밖에 안 나와요. 6만 막 8,000원, 7만 원 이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영어로 접속을 해갖고 했죠. 여기가 위치가 그 와이탄에서도 그렇게 멀지가 않고, 그리고 이 바로 길 건너편에가 동화대학교고, 그래서 도심 그 홍차오역에서도 한 11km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고, 그래서 위치가 좋은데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어저께 그 와이탄 가려고 해보니까 안 좋더라고요. 여기 이 주변에 전철역이 좀 멀어요. 그리고 이 앞에 택시도 잘 안 잡히고, 어제 밤에는 좀 택시가 진짜 정말 안 잡혔는데 오늘 아침에는 택시가 많이 올려나 봐요. 어쨌거나 여기는 뭐 올해 4월에 하루 자보고서 괜찮아갖고 다시 오게 됐습니다. 여기 로비도 되게 이렇게 밝은 분위기죠. 나무 많이 쓰고. 로비에 여기 처음 왔을 때 분위기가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. 깨끗하고 화사하고. 방도 로비처럼 나무를 좀 전체적으로 많이 사용했어요. 그래가지고 좀 따뜻한 느낌이 나요. 이 방은 이 특가라서 좀 제일 작은 거고요. 여기가 제일 단점이 책상이랑 여기 업무 볼 수 있는 책상이, 노트북 사용할 수 있는 책상이 없어요. 이 있는데 이거는 원탁이고 너무 작아서 사용하기 불편하고, 결정적으로 의자랑 높이가 안 맞아갖고 노트북 사용하기 되게 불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책상 주변에 콘센트도 없고, 콘센트 두 개밖에 없어요. 저쪽이랑 이쪽이랑. 그리고 물은 두 병 주고요. 여기가 제일 싼 방이라서 그런지 view도 별로고, 이게 밤에 좀 시끄럽더라고요. 저 정화조 시설인가? 저게 있어갖고.
여기가 뭐 인테리어는 참 마음에 드는데 인터넷이 또 되게 느리고, 인터넷이 와이파이가 되게 잘 끊겨요. 느리기도 느리지만. 그래서 다음에 또 올지 고민되네요, 여기가. 화장실은 작지만 되게 깨끗해요. 깔끔하고 기본적인 일회용품도 다 갖춰져 있고.